안녕하세요. 신평초등학교 이 학년 사 반 한서경입니다. 오늘은 제가 레, 레알 체험 럭키박스를 소개해보려 합니다. 이거는 탁상시계인데요. 되게 풍경이 좋아요. 그리고 되게 꽂아놓고 큰 시계를 안 봐도 작은 시계를 봐도 잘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이거는 강아지 파우치인데요. 여기다 핸드폰 두고 다녀도 되고 해서 너무 좋습니다. 귀랑 코는 좀 어려웠지만 이거는 왔다 갔다 헷갈렸지만 그래도 할만했습니다. 이거는 비누인데요. 향기가 되게 좋아요. 음, 이거는 비즈 필통인데요. 이거는 비즈 필통을 할 때 이거 손을 되게 아파서 되게 아프게 했습니다. 이거는 마스크 걸이인데요. 마스크 착용할 때 이거를 꽂아놓고 하면은 되게 뭐 잠깐 벗을 때도 자꾸 되게 편리하고 좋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레알 축제 럭키박스를 소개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